이천이십사 년 보이는 라디오 프로그램 중 가장 기억에 남는 건 뭐가 있나요?
아, 우리 전에 조성지 못 갔을 때 그 복지관에 차 타고 관장님, 아, 참 팀장님, 팀장님이랑 우리 선생님 뭐 카메라까지 싣고 그래 가는 게 그게 되게 좀 어릴 때 소풍 가는 이런 기분 되게 좋았고 거기 가서 보니까 정말로 생전 오랜만에 갔는데 뭐 또 너무 달라져 있고 그 환경을 너무 잘 해놓고 또 바람이 맑은 바람이 막 아이고 가슴에 확 트이고 그래서 잘 다듬어 놓은 공원이 너무 새롭고 좋았습니다.
그렇습니까? 그럼 어, 아쉬운 점은 또 뭐가 있겠어요?
아쉬운 점은 너무 많고 괜히 뭔가 모르게 할 수도 있었는데 시간에 쫓긴다 이래 핑계대고 엉뚱하게 열심히 안 했는 점 그게 반성도 하고 좀 아쉽습니다. 많이 아쉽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럼 내 젊은 그 시절에 나에게 영상편지라도 한번 해볼래요?
음, 이십 대 명예야. 다시 내가 그 젊음이 온다면은 자신 있고 또 내가 계획하고 설계하고 했는 걸 잘 밀고 나가기도 하고 열심히 한번 살아보는 그런 명예가 됐으면 좋겠다. 이천이십사 년 우리 보이는 라디오 수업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다름이 아니고 안계미술관에 처음으로 공부하러 가봤는데 작품이 하나하나 너무 영구적으로 만들어서 작품이 너무 기억에 남습니다. 그리고 관장님 설명을 들으니 더욱 귀중한 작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너무너무 훌륭한 작품이 많아서 정말 기억에 남습니다.
우리 보이는 라디오 하면서 아쉬운 점 있을까요?
예, 아쉬운 점 있습니다. 보이는 라디오에 원래 처음으로 입학하여 조금이나마 이해하고 조금 알게 되었는데 벌써 졸업을 한다 하니 너무 아쉽습니다. 한 몇 년 더 했으면 좋겠는데 기억도 좀 더 배우고 공부도 더 많이 할 수 있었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앞으로 할 수도 있겠지요.
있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내 젊은 그 시절 나에게 영상편지 해보실래요?
네, 한번 해볼까요? 내 어린 시절에 부유한 집에 태어나지 못해서 후회합니다. 부유한 집에 태어나서 호강받고 행복하고 오손도손 가족들과 함께 어울려 여행도 가고 뭐 소풍도 가고 재미나게 했으면 참 좋겠는데 그 시절을 못 해보고 지내, 지내와서 너무 후회스럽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보이는 라디오 프로그램 중 가장 기억에 남는 것.
어, 나는 육십 년대 가가지고 어, 제주도 놀러 가고 영감하고 같이 가는 기억이 나는데 그때 사진 보고 지금의 사진 보니까 너무너무 늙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쉬운 점은요?
아쉬운 점은 아들, 딸 많아가지고 하도 가난하게 살았기 때문에 학원 한번 못 보내고 자기 머리대로 시키으면 좀 더 나을 낀데 의사도 하고 뭐, 어, 참 뭐 좀 변호사도 하고 이런 걸 했으면 좋을 텐데 뭐해가 그게 이제 아쉬웠고.
천국에 있는 나에게 영상편지.
나에게 내가 천국을 간다면 음, 돈 많이 가지고 가서 가난한 집에 어, 그 돈 가지고 좀 뭐 많이 천명 만명 풀어미고 그래 살아봤으면 싶어요. 어, 이천이십사 년 보이는 라디오 프로그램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무엇입니까?
좁은 공간에만 있다가 조성지 야외 수업 봄날 따뜻하고 공기도 좋고 즐거운 봄날 좋았습니다. 그 조성지도 젊어서 보는 것과 지금 보니 느낌이 다르고 지금은 서글픈 생각도 듭니다.
아쉬운 점은?
좀 더 공부도 하고 생각도 좀 했으면 좀 더 잘할 수 있었을 텐데 잘하지 못해 아쉬웠고 늙어서의 이 길은 너무나 정말 어렵습니다.
천국에 있는 나에게 영상편지.
천당이 정말 있을까 생각도 나고 천국에서 슬기롭고 다정하게 봉사하며 살았으면 합니다.
내 젊은 그 시절 나에게 영상편지.
젊은 시절부터 좀 더 배웠으면 좋았을 것을 살기 바빠 아무것도 못한 것이 나 자신이 원망스럽고 한스럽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후회스럽다. 그런 생각도 들고 아이들에게도 잘 해주지 못해 많이 미안합니다.
안녕하세요. 안개 보이는 라디오 디제이 박봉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보이는 라디오 프로그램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게 뭐가 있을까요?
아, 이십 대 사진을 갖고 와서 농촌 지도소 가서 어, 그 친구 사귀는 사람한테 영상편지도 했고, 또 거기 가고, 가가 입은 옷도 내 손으로 해서 입었다고 자랑도 했고, 이래서 과거를 대, 다시 본 것 같아가지고 재밌었어요.
아, 그래도 이제 열아홉 번, 스무 번 정도 왔는데 아쉬운 점도 있으실 것 같아요.
예, 아쉬운 거는요, 어, 천국 지옥이라 하는 걸 선생님이 신, 신과, 아, 신과 함께라는 하는 영화를 보여줬어요, 선생님이. 그런데 그 영화의 천국 지옥을 보니까 우리는 가보지 못하고 생산고치잖아요. 그래서 그곳에 우리도 갈 수 있나 하는 게 아쉽고, 그래 참말로 아쉬웠어요. 어, 예.
아쉬웠어요. 그러면 두 개 중에 어느 거 하셨어요? 내 젊은 그 시절 하셨어요? 천국에 있는 영상편지 누구한테 쓰셨어요? 두 개 다?
아, 저, 내, 내 자신에게 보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영상편지.
그러면 그 젊은 그 시절 나에게 영상편지 한번 몇 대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예.
뭐 언제 누구에게?
어, 이십오 세에 시집 오니까 정말 고된 생활이었어요. 고된 생활을 했는데 그래도 칭찬하고 싶어요. 나 자신에게. 어, 고된 생활이 또 많았지만도 사회생활 봉사도 많이 했고, 또 가정도 충실하면서 열심히 살았다고 박봉녀에게 칭찬하고 싶습니다.